상지대학교 열정상태. 네, 이승민 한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산림과학과 어, 석사과정 이승민이라고 합니다.
이번 사 학년에 복학한 일육학번 황국현이라고 합니다.
자, 어떤 좋은 일이 있었어요?
아, 이번에 국가산림자원조사 대회에서 저희가 수상을 하게 되었는데요. 덕분에 팔십만 원을 이제 받게 되었습니다.
그 팔십만 원은 어떻게 할 계획이에요?
소고기는 한번 먹게 될 것 같고요. 소고기 한번 썰고 그러고 나머지 금액은 세 명이서 이제 나눠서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이 국가산림자원조사 경진대회는 어떻게 해서 참가하게 되었어요?
저는 사 학년 동안 산림과학과를 나왔는데 얼마나 공부했고 이거를 과연 대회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가 궁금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경진대회 동안에 어떤 일정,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얘기해 줄래요?
일 박 이 일 기간 동안 어, 수업을 받고 그거를 숙달한 다음에 다음날 대회를 나가게 되는 과정을 겪었습니다.
어, 일 박 이 일 동안 어떤 교육을 받았어요?
어, 수목조사, 수건활력도조사, 토양조사, 식생조사를 공부했습니다.
경진대회 할 때는 어땠어요?
식생조사 먼저 진행되고 그 다음에 토양조사, 활력도 조사, 이제 수목 흉고직경 수고 재는 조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시합 할 때는 좀 생각했던 대로 잘 순탄하게 진행이 되었어요?
네.
할만했어요?
어, 생각보다 순탄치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 어떻게 하는지 확실히 이해는 하고 있었으니까 이제 바로 진행을 하면 될 줄 알았는데 하면서 어, 이게 맞았었나? 이렇게 해야 되나? 막 그렇게 좀 서로 의논하는 시간이 좀 길었던 것 같습니다.
어, 셋이서 합을 잘 맞춰야 되는데 승민 학생 같은 경우는 식생조사나 다른 분야에는 좀 탁월했고, 저나 규희 학생 같은 경우에는 조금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승민 학생한테 많이 의존을 했습니다.
그렇기는 했는데 그래도 그 원래 맡은 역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다 잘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가장 인상 깊었던 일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저는 선배와 후배 이런 관계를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같이 밥 먹고 뒹굴고 놀면서 유대를 쌓는 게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저도 이거 대회를 하면서 처음 뵌 형이었는데 이틀 사이에 되게 돈독하게 지냈던 것 같고 같이 조사를 하기도 했었고 하니까 정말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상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김칫국을 마시고 있다가 또 아, 이거 안 될 수도 있겠는데 살짝 걱정을 하고 있었던 상황은 맞았기 때문에 되게 호명되었을 때 그 자체만으로도 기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좀 더 빠르게 호명이 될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름 더 값진 상을 받아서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어, 저는 노력하면 뭐든지 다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회 전에 각종 지침서나 서류 이런 거를 많이 읽어봤습니다. 노력한 만큼 되는구나 라는 좋은 경험을 배웠습니다.
되게 값진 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여태까지 진행을 해왔었던 그런 수고 조사나 흉고직경 조사나 다 해왔던 것이었기 때문에 더 뭔가 증명을 해줬던 그런 상인 게 된 것 같습니다.